자, 이번 강의는 평면 벡터의 연산 레벨 삼이야. 자, 십구 번인데 점 A가 반직선 위로 움직여. 그런데 오에이 벡터의 나누기 오에이 벡터의 크기로 나눴어. 이게 뭐지? 단위 벡터화야. A라는 점을 바라보고 벡터를 만든 다음에 크기를 일로 만드는 거지. A가 반직선 위에 있거든. 그러면 선생님이 편의상 도움되기 위해서 반지름이 일짜리 이 점과 이 점 사이는 이러한 원을 간단히 이렇게 그려보자. 자, 원의 모양이 안 예쁜데 대략 그리면 뭐 이런 식의 원의 모양이 있는 건데 A라는 점이 반직선 위로 움직이니까 이 점부터 이렇게 움직이겠지. 따라서 종점은 단위 벡터화 시킨 B의 종점은 여기서부터 이런 식으로 쭉 따라갈 거야. 언제까지? 자, 이 기울기가 일이니까 y는 x를 바라봤을 때 이쪽까지 A가 나올 거니까 얘는 실제로 정확히 말하면 여기는 구멍이 빠지고 이 부분 이렇게 나온다. 이게 B의 자취야. 그런데 문제를 보니까 B가 나타내는 도형과 두 직선 x는 영이야. x는 영. y축이 되겠지. 그리고 y는 x야. 여기의 부분에 이 부분, 둘러싸인 부분의 면적을 구하래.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여기가 직각이거든. 여기는 사분의 파이야. 반지름은 얼마고 반지름은 일 되겠지. 자, 그러면 이분의 파이에 더하기 사분의 파이니까 사분의 삼 파이가 끼인각이 되겠지. 부채꼴의 면적은 이분의 일에 반지름 제곱 곱하기 끼인각이니까 이분의 일에 일 제곱에 곱하기 사분의 삼 파이가 면적이 될 것이고 정답은 팔분의 삼 파이가 되겠지. 보기 중에 이 번이 정답이 됩니다. 자, 이십 번인데 한 평면 위에 삼각형 에이비씨와 점 P가 있는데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자, 삼각형 에이비씨를 갖고 생각할 건데 잠깐만 봅시다. 양변을 나누기, 나누기 이를 해볼게. 여기는 팔분의 오가 되겠지. 그러면 에이비의 중점인 에이비의 중점을 편의상 M이란다면 피엠 벡터가 팔분의 오의 피씨 벡터가 되는 거야. 실수배니까 뭐가 될까? 동일한 직선 위에 존재한다고. 뭐가? M과 P와 C가. 따라서 이렇게 가볍게 삼각형을 그려주면 이 점이 자 C고 얘를 에이비라고 한다면 에이비의 중점을 우리가 잠깐 M이라 하자. 이렇게 연결했을 때 이 선 위에 어딘가에 P가 있는 거야. 그런데 P에서 M가는 이 점을 M이라 하자. 피엠 벡터라는 것이 M은 에이비의 중점입니다. 얘가 바로 팔분의 오 배의 피씨 벡터가 될 거니까 피씨로부터 팔분의 오만큼 당겨진 게 피엠이야. 그러면 여기 어딘가에 P가 있겠지. 이게 팔 대 오가 되겠지. 따라서 삼 대 오가 될 거야. 그때 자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어 보고요.
얘 밑변을 공유하고 삼 대 오니까 면적비도 삼 대 오가 되겠지. 삼각형 에이비씨의 면적이 구니까 자, 구 대 S는 삼 대 오가 된다. S는 십오가 되겠지. 자, 보기 중에 사 번이 정답이 되겠다. 다음. 자, 이십일 번인데 좌표 평면에 삼각형 오에이비가 있어. 그리고 문제를 보니까 에이비 외점 어떤 피케이를 잡은 거지. 오에이 벡터가 바로 A 벡터야. 오에이 벡터. 그리고 오비 벡터가 바로 B 벡터야. 자, 그 다음 오피케이. 바로 이게 바로 뭐 돼? 피케이 벡터. 피케이 벡터라 하자. 자, 피케이 벡터가 일마 사의 K승분의 일 배의 A 벡터에 플러스에 사의 K승분의 일 배의 B 벡터 될 건데 얘하고 얘의 합이 일이니까 얘는 내분 벡터야. 자, 그러면 A와 B의 크로스오버이 될 거니까 이것 대 이게 바로 뭐냐면 사의 K승분의 일 대 일 마이너스의 사의 K승분의 일이 되겠지. 그러면 에이피케이를 구하고 싶은 건데 에이피케이는 에이비 벡터에 대한 닮음꼴로 쓸 수 있겠지. 에이피케이 벡터라는 것은 에이비 벡터에 대하여 합분의 얘가 되니까 일분의 얘가 될 거니까 사의 K승분의 일 된다. 이거의 크기를 구하고 싶은 거니까 이렇게 생각해 주면 되고 이것도 이렇게 봐주면 되겠지. 그런데 에이비의 길이가 얼마냐? 자, 문제를 보니까 어, 에이비의 길이를 안 줬나요? 자, 이거는 에이비의 길이를, 아, 여기 있다. 에이비의 길이가 육십이야. 쏘리. 얘가 육십이라고. 따라서 육십 곱하기 사의 K승분의 일이 바로 에이피케이 벡터의 크기가 되겠지. 그러면 시그마의 이거의 급수를 보고 싶은 거니까 육십 곱하기 무한등비 급수 일 마이너스의 공비분의 초항이 될 거야. 얘가 삼분의 일이니까 이십이 정답이 되겠죠. 오케이. 자, 이십이 번인데 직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내부에 점 P가 있어. 그런데 다음 관계식을 만족한다. 시점을 P로 바꿔보면 얘가 바로 뭐냐면 피에이 벡터의 마이너스의 피씨 벡터가 될 거야. 이렇게 이렇게 소거되겠지. 그 다음 피씨 벡터를 이항시켜 주니까 피비 벡터의 플러스의 두 배의 피씨 벡터의 플러스의 피디 벡터가 영 벡터다. 이렇게 쓸 수도 있을 거고, 아니면 이 피씨를 이항시키고 나누기 이 해주면 이분의, 이분의 피비 벡터의 플러스의 피디 벡터라는 것이 마이너스의 피씨 벡터다. 이렇게도 쓸 수 있을 것 같아. 자, 일단 지금 보니까 피디 더하기 피씨는 피비 더하기 피디는 마이너스의 이 배의 피씨 될 거니까 두 배의 씨피다. 얘는 참이야. 그 다음 에이피 벡터를 보고 싶은 건데 잠시만 직사각형 했으니까 선생님이 직사각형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 이렇게 그림을 잡아주자.
자, 편의상 이 점이 A점, 이 점이 B점, 이 점이 C점, 이 점을 D점이라 하자. 그러면 이 말뜻이 뭐냐면 비디, 비디니까 이 대각선이 있어. 비디에 중점이 있을 건데 직사각형이니까 이렇게 연결하면 얘가 중점이 되겠지. 그러면 P라는 것은 뭐냐면 P에서 비디의 중점을 M이라 한다면 얘가 피엠 벡터야. 피엠 더하기 피씨가 영 벡터니까 P와 M과 C는 동일한 직선 위에 있을 거고 중점이 보이지, 중점이. 자, 여기가 M이라 한다면 얘가 바로 P가 될 거야. 일 대 일 내분점. 그러면 마찬가지야. 이렇게 이렇게 같을 거니까 P는 결국 A와 C의 삼 대 일 내분점이 됩니다. 따라서 에이피 벡터는 에이씨의 사분의 삼 배가 되겠지. 니은도 정답이야. 자, 디귿번 에이디피, A하고 A하고 D하고 P 이 면적, 이 면적이 삼이면, 자, 그러면 이렇게 나눠주면 얘가 일 되고 얘가 일 되고 얘가 일 되겠지. 전체 직사각형의 면적을 구하고 싶은 건데 얘가 이야. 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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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니까 넓이는 팔 되겠지. 자, 기역과 니은과 디귿이 모두 옳으니까 보기 중에 정답은 오 번이 됩니다. 다음. 자, 이십삼 번인데 각 에이비씨가 직각이고 각 씨에이비가 육십 도야. 그리고 삼각형 세 변에 대하여 각각 피큐알을 잡은 것 같아. 에이알 벡터의 크기가 사니까 A에서 R까지의 길이가 사가 되겠지. 자, 그리고 뭐 직각과 삼십 도 쓸 건데 지금 보니까 피큐 얘하고 얘 평행해. 그러면 얘하고 얘도 평행하고 여기도 직각이 되겠지. 얘 육십 도, 삼십 도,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 되겠지. 맞습니까? 자, 그리고 다른 조건은 뭐지? 피큐 벡터가 에이피와 같아. 얘하고 얘 같으니까 얘도 이야. 여기도 삼분의 파이 삼십 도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 되겠지. 자, 이때 삼각형 에이비씨의 에이비씨의 면적을 구하는 문제야. 자, 끝난 것 같은데? 얘가 이 대 일이고 이 대 삼이니까 이 대 삼 될 거니까 얘가 뭐가 돼? 얘가 육 되겠지. 얘가 삼 되겠지. 얘가 삼 루트 삼이 되겠지. 전체 모양도 삼십 도, 육십 도 직각이 될 거니까. 자, 밑변이 삼이고 높이가 삼 루트 삼이니까 면적은 이분의 구 루트 삼이 됩니다. 자, 보기 중에 이 번이 정답. 자, 다음 문제. 이십사 번인데 한 변 길이가 사짜리 정삼각형 에이비씨가 있고 A라는 점을 중심 잡고요. 반지름의 길이가 일짜리 원을 생각할 거야. 그런데 비씨 벡터가 A 벡터고 에이피 벡터가 여기 따라하는 거 얘, 얘가 small p 벡터야. 그러면 마이너스 이피 벡터는 반대 방향의 두 배 되니까 얘가 일이거든. 자, 길이가 사니까 잡아주면 얘가 길이가 이가 될 거니까 이게 바로 뭐냐면 마이너스의 두 배의 P 벡터가 된다. 벡터는 평행 이동이 가능하니까. 자, 얘하고 A 벡터를 더하고 싶은 거니까 너희는 이렇게 평행 사변형을 생각해 주면 되겠지. 자, 얘도 사가 되고요. 얘하고 얘 같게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면 될 것 같아. 자, 그랬을 때 선분 비큐가, 선분 비큐가 Q가 뭐야? Q가 지금 얘하고 얘하고 더한 게 비큐니까 얘가 Q가 되겠지. 그리고 선분 비큐니까 이렇게 연결할 거야. 그때 만난 이 교점이 있어. 이 교점이 R이야. 교점에서 내렸어. 이 점이 뭐가 될까? 이 점이 S야. 그랬을 때 우리는 에스씨의 길이를 구하고 싶은 거지. 자, 오케이. 에스씨의 길이를 구하고 싶은 건데 어, 어떻게 풀면 좋을까? 어차피 내가 좌표화 시키거나 방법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선생님이 좀 생각해 볼게. 자, 이렇게 쭉 갈 거고요. 이렇게 내릴 거고요. 내릴 거고, 그 다음 한 변 길이가 사라는 조건 나왔으니까 여기까지 길이가 사가 될 거야. 맞지? 자, 그리고 어, 지금 우리가 이 길이를 구하고 싶은 거니까 잠시만 이 길이를 우리가 X라고 하자. 맞습니까? 그러면 여기가 육십 도, 삼십 도니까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니까 육십 도, 삼십 도야. 여기가 이 엑스, 이 대 일 대 루트 삼 엑스 얘가 나오겠지. 그러면 이 삼각형 모양하고 이 전체 모양하고 닮음이 나올 거니까 밑변 대 높이가 밑변 대 높이가 되겠지. 맞습니까? 자, 그러면 갑니다. 이게 사거든. 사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x분의 루트 삼 엑스라는 것은, 자, 그 다음 우리가 지금 보고 싶은 게 뭐냐면 여기서 이렇게 갔을 때, 자, 내려주면 내려주면 얘가 되겠지. 우리가 지금 이것분의 얘를 보고 싶은 거야. 자, 그러면 이 길이가 얼마지? 얘가 이라고. 자, 얘 육십 도, 삼십 도, 이 대 일 대 루트 삼. 여기가 일이고 얘가 루트 삼이 될 거야. 그러면 이 길이가 오가 될 거니까 얘는 오분의 루트 삼이 될 것이고 이렇게 약분시킬 수 있고 크로스의 곱을 볼 거니까 사 마이너스 x가 오 엑스가 되겠지. 육 엑스가 사가 되니까 x는 육분의 사니까 x는 육분의 사가 되니까 약분하면 삼분의 이가 정답이 되겠죠. 자, P와 Q의 합을 구하는 문제니까 삼 더하기 이니까 정답은 오가 됩니다. 자, 다음 레벨 삼의 마지막 문제인데 어, 에이비의 길이가 사야. 이 길이가 사라고. 그리고 에이비 벡터가 small a 벡터, 중심이 B고 <clears throat> 반지름이 일짜리 원이 있어. 이게 바로 B 벡터야. B 벡터. 그런데 A 더하기 이비 벡터를 생각할 건데 이거의 크기로 나눌 거야. 뭐지? 단위 벡터와 이 벡터의 방향을 따라가면서 크기가 일짜리 벡터가 에이큐 벡터가 된다. 그러면 얘가 반지름 일짜리인데 반지름 이짜리를 생각하면 되겠지. 자, 그러면 이런 모양인 것 같아. A라는 점을 우리가 기준 잡았을 때 여기가 사 콤마 영 될 거고 반지름이 이짜리, 여기 위에 바로 뭐가 될까? Q라는 도형들이 놓이겠지. 그런데 지금 보니까 얘 더하기 얘를 할 거니까 우리가 이렇게 만나지 않는 거 빼고 만날 때부터 이렇게, 만날 때부터 이렇게, 이렇게 쭉 생각하겠지. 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 얘가 접할 때 얘가 이고 얘가 사니까 이 대 일이니까 여기가 육분의 파이가 될 거야. 이렇게 나오겠지. 자, 그러면 우리가 보고 싶은 게 뭐냐면 잘 봐. A 더하기 이비가 된 다음에 단위 벡터화 시킬 거니까 여기서 A점이 중심이고 반지름이 일짜리 생각한다면 여기에 막 Q가 놓일 거야. Q가. 하지만 너희는 여기를 보고 싶은 거지. 왜? Q가, Q가 아니지. 자, 여기 위에 점에 대하여 단위 벡터화 시키니까 여기에 Q가 놓이니까 에이큐 벡터가 이렇게 표현되겠지. 반지름은 일이고 이 두 개는 삼분의 파이가 될 거니까 이 부채꼴의 호의 길이는 삼분의 파이가 된다. 자, 따라서 보기 중에 정답은 삼 번이 되겠죠. 오케이?